뭐? 아씨.
애들은 아직 계란이란 아 겐지한 못 맞춰, 못 맞춰.
나 일 한번, 나 일 한번, 나 일 한번, 나 일 한번. 매매, 매매, 매매.
아니 한 발 맞출게 나. 한 번은 죽임. 윈스 1배. 상대 겐지 개피. 아 기라 못 맞. 움직이지 마, 움직이지 마. 나이스 나이스.
자, 아나 나쁘지 않네.
네? 저 수준님 한 3번은 못 살렸는데 못 맞춰가지고.
그냥 하는 소리야.
네, 그런 것 같긴 해요. 확실히 저희가 나이를 먹다 보니까 허위어식 그런 게 좀 늘어난 것 같긴 해요. 이게 사회생활이겠죠?
보자. 아나 하면서 못 맞춰요 하는 브리핑은 태어나서 처음 들어보네.
할 수 있어, 때려?
아, 얘들아.
아니 왜 다 이걸 놓고 처박는 거야, 씨.
그니까 집중 좀 해봐.
예.
아씨, 짜증나.
아니 아예 지든가 씨발 이기다 지는 게 더 족같아 씨발.
아, 닥쳐봐 좀 너는. 아씨, 존나 시끄러워.
나노 있어야 진짜.
아니, 아 씨, 진짜.
아, 아, 족가 나 씨발 나 하고 싶은 거 할 거야 이 개새끼들.
아, 아니 포기하지 마.
아 닥쳐 닥쳐 씨발 닥쳐 닥쳐.
아니, 아 퀸은 아니지.
내가 할 거야. 닥쳐! 내가 할 거야. 아 너희 안 믿을 거야. 근데 준비됐어?
아니 뭐야 이거 진짜.
아니 씨발. 그러니까 지고 싶다는 거야? 뭘 나도 그래.
잡았어, 잡았어.
야 소전 봐봐. 소전 봐봐.
아, 나 여기.
소전 봐봐. 쟤네 아나 프리라. 나 아나 본다. 아 아나 봐봐. 야 아나 봐봐. 아나 봐봐.
거점 뺏어야 돼.
아나 봐봐. 아나 봐봐.
아, 원숭이 때려야 돼. 아, 씨발 좀 닥쳐봐.
아나 봐 씨발.
아, 좀 닥쳐봐! 이 새끼야!
아 잡아야 된다고!
아, 씨발 그냥 꺼져. 아, 족같이 시끄럽네. 적당히 해야 재밌는 거야, 적당히. 아, 족됐다. 아, 씨발 왜 안 올라가죠? 아, 나이스! 아, 제발. 아, 제발. 컷! 아! 아, 씨발. 둔피 진짜. 졌네? 씨발. 아유. 초월도 못 쓰냐. 아, 초월 썼으면 할만했는데.
어, 뭐야? 터치 안 했어. 이걸 이긴다고? 아니, 어떻게 이걸 이길 수가 있었지? 이거 그냥 무조건 패배 확정이었는데? 그래서 힐 밴 맞고 그냥 끝났어. 이거 끝난 거였는데? 예? 심지어 키리코가 밟으려고 왔는데, 와, 키리코가 안 밟혔어. 안돼. 와. 그냥 무조건 진 거였음. 못 이겨. 그냥 확정이었어. 그냥 패배 확정. 이길 가능성 0%. 0%의 확률을 이긴 거야. 시그마가 잘못했지. 탱커가 그래도 밟아줬어야지. 이건 트레가 그냥 풀어가고 탱커 밟고 그럼 게임 끝. 없어. 우리 그냥 오는 사람 아무도 없잖아. 봐봐. 저거 하나야 그냥. 일부러 지고 싶었나?
지금 근데 작업 표시 님아, 아, 이분 핵 맞습니다.
근데 그것도 제가 컴퓨터를 켜서 뭘 했는지가 다 보이잖아요.
이분 핵 아니면 죽을게요. <laughs> 님 텔레그램만 지금 들어가도 핵 사이트 그 대화 내용 있을 것 같거든요. 님 핵 아니면 저 죽을게요. 그 정도로 확신이 있어요. 예.
애초에 안 켜져 있는데.
텔레그램이 작업 표시줄에 있잖아요, 지금.
근데 지금 실행을 안 했잖아요.
아, 텔레그램으로 핵을 주고받고 하는 건가요?
그냥
요새는 텔레그램 카톡으로 핵을 진짜 많이 사고 딱 합니다.
아니 이건 그냥 메신저잖아요. 쓰지도 않는데 깔아 놓은 건데 그냥.
네, 핵을 많이 사고. 그럼 켜보실 수 있어요? 지금 폰으로 삭제하지 마시고.
키면은 제 번호랑 프로필이랑 다 나오는데 뜨던데요?
안 나옵니다. 아, 떠요? 잘하시네. 또 원격 뭐 이런 거 잘 모르신다 했는데 잘하시네. 근데 제가 님을 이제 핵이 아니고 뭐 말고 상관이 없는 사람으로서 감히 말씀하자면 님 핵 99.9% 아니 58,000%입니다.
맞죠.
원격하면은 괜히 핵 나올까봐 방어기제 펼치고 계십니다.
그러면 어
일단 신고를 좀 박을게. 이 사람 이제 만나면 무조건 다 신고 박으세요. 그럼 이 새끼 이제 잘못되고 그 아이디 정지 먹거든요. 얘 본캐도 만나면 다 모든 사람이 다 신고 때려주세요.
근데 그마 3 이라 안 만날 것 같긴 한데.
지금 730명 밖에 안 보거든? 근데 이게 만약에 유튜브에 올라오면 어떻게 될까? 재밌겠지?
근데 뭐 유튜브에 올라가도 뭐 달라지는 게 있나?
아, 그러니까 어쨌든 널 아는 사람들이 많더라고 아까 보니까. 적은 숫자임에도 불구하고. 그러니까 넌 무조건 핵이야. <laughs> 게임 제대로 즐기고 계신 거 맞네.
오케이. 제 생각은요, 솔직히 말씀을 드리면은 마우가 뭐 나쁘지 않게 하셨다고 생각해요. 골드라고 하기엔 너무 잘해. 골드들은 진짜 못해. 내가 봤을 땐 이거보다는 못해, 골드가. 근데 플래티넘 윗구간을 주자니 좀 아나가 좀 부실해. 그런 걸 좀 종합해봤을 때 플레 4가 정배지 않을까. 쪼낙씨가 봤을 때 이걸 다이아 3으로 보세요? 다이아 3은 진짜 느낌이 존나 없다. 와, 진짜 이걸 다이아로 보고 있다. 아, 근데 저 새끼가 다이아라고 얘기하니까 왜 갑자기 올리고 싶지? 저 새끼 말 때문에 내가 지금 플래티넘 2까지는 올려야 되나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다이아까지는 안 올려. 죽었다 깨어나도 이건 다이아는 아니야. 플래티넘 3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플래티넘 3 땅땅땅. 아, 진짜 씨 쪼낙 개 같은 씨. 아, 플래티넘 5잖아 씨. 진짜. 아, 진짜. 아, 미친 새끼가 들어와가지고 분탕질을 쳐치고 있어 이 개새끼가 진짜. 아, 저 새끼 말 들어서 뭐 씨, 잘 되는 꼴이 없었어 내 인생에서. 씨 개새끼야. 와, 이 개새끼 나한테 카톡도 보냈었네요. 쪼나 다이아 3은 된다 태준아, 안 보이니 이게? 이렇게 카톡도 보냈었네. 와, 진짜. 아, 지랄을 해라 지랄을. 네가 뭘 아냐. 하면 안 돼 거의. 상대 LUNATIC-HAI 이태준 뭐야, 돌았나 저게. LUNATIC-HAI 이태준 뭐냐고. 얘 내가 볼 때 저격 아닌 것 같은데? 그냥 이름 이렇게 해놓고 나랑 지금 만나고 있는 것 같은데? 물어보자. <laughs> 맞네, 저격수도 아니었네. 느낌 저격수가 아니네. 내가 이태준인데? 생일 언젠데? 6월 5일. 내가 이태준이라고. 팀 봐봐. 아니 맞다고 태준아. 내가 이태준이라니까. 왜 닉네임 뭐냐고.
Good. 아, 꼭 모이라 위버 이런 걸로 이긴 애들이 입을 존나 털더라.
우와! 팥찐데?
잘하긴 했어.
인정할게. 아, 이건 좀 이거 먹는 건 좀 에바지 않아?
얘가 부족한 바보가.
야, 에임 좋다.
야, 근데 뭐, 야, 이거보다 잘한 장면이 하나도 없었어? 아니 나는 화물 밀었다 쳐도 너네 뭐 한 거야 이거? <laughs> 아니 이거 말이 안 되잖아.
아, 이상하다. 분명히 나 킬 많이 했는데 아까.
이건 좀 신기하네.
거대한
딜라인 밀자, 딜라인 밀자.
나 이제 못 밀어. 나 이제 못 밀어. 원숭이 나한테 뛴다.
오케이, 오케이. 내가 봐줄 수 있어.
야, 원숭이 개핀데 이거?
어, 씨발!
야, 원숭이 꼈다, 원숭이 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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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꼈다. <laughs> 잠깐만, 뭐야 이거? 야, 어떻게 준호 봐봐, 준호, 준호.
준호 짤, 준호도 짤. 다 잡았어 개새끼들아. 빨리 해봐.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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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필 필 필 필. 아이 삐까 탔잖아. 아씨 진짜.
아니 형님 아 끝났어 씨발. 나이스. 아니 안 끝났어. 집중해봐.
해봐.
아 윈스턴 힐 줘야 돼. 씨발.
아이 도치. 아 진짜. 아니야 근데 방금 송하나 왜 못 잡은 거야 브리기테야. 방금 그냥 휘두르기만 했어도 잡았는데.
그러니까 내가 한 대 맞춰놨는데 심지어.
야 이 씨 새끼들아. <laughs> 야 이 개또 새끼들아.
아니 방금 근데 휘둘렀어야 돼 진짜 도리깨.
아니 잠깐만. 아 오케이 인정. 아 인정. 아 그건 인정해. 근데 이 개새끼들아 이게 야 이 씨.
말해봐.
아니 제자리 자폭에 누가 터져가지고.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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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아 씨. 아니 그건 저는 피할 데가 없었어요. 저는 그냥 저의 최선의 플레이를 했어요. 죽기 전에 송 하나 쏘고 가기.
자 서로 헐뜯지 말고 자기나 잘합시다.
예? 빡칠 때마다 아이 행복해 외치라고요? 아니 근데 이거 팀보에서 그래도 돼요? <laughs> 애들이 빡칠 것 같은데?
맥 슬립 나이스.
아이 행복해.
나도. 맥 볼 수 있나?
아이 행복해. 루시우 컷.
놓치면 크랙. 아,
아이 행복해.
눈 뜨고 살아있는데?
아, 이 형 왜 이래?
미친놈인가. 아이고.
아이 행복해.
밀게 일단 밀게. 아 잔다. 깨워줘. 어? 슬립 빠졌다.
겐지 스킬 다 빠지. 아 행복해. 진짜. 아 개뽀록샷 맞았다. 아 씨.
아 수고해요.
나이스. 아이 행복해. 나이스. 아.
저거 개인가?
어! 어 잠깐만. 어! 아니 소전 뭐야 이 새끼. 와 잠깐만.
일로 와 이 새끼야, 이 새끼야, 일로 와 이 개새끼야, 이 새끼야. 컷! 와! 뭐야! 야, 지하지 마, 병! 아, 이거 아니지. 아, 이거 내가 무조건 이긴 거야. 아, 이거 내가 무조건 이긴 거야. 아, 진짜. 아, 야, 이거 무조건 내가 이거 말도 안 되지. 아니, 말도 안 돼. 내가 무조건 이긴 거야. 아, 지랄하지 마. 아, 지랄하지 마, 이거. 와!
키리코 필, 키리코 필.
나 이쪽으로 빠져.
아나카 아나카. 벌 벌 벌 벌 벌 벌 벌. 벌 때려봐.
벌 좀 때려봐.
뭐야 이거? 왜 이래 저거?
트레 여기, 트레 여기. 벤처 먼저, 벤처.
벌 보조아.
트래필 트래필 트래필.
아, 나 해,
아 이거 볼 좀 어떻게.
호빵 껴, 호빵 껴.
볼 좀 때려봐 얘들아.
때리고 있는데.
아니 아니 아니.
트레짤 트레짤 트레짤. 씨발 얼마나 줘야 돼.
볼필 볼필. 아, 볼.
아나카 아나카. 야, 상대 아나 하루 종일 죽는데.
아니 근데 태준이 볼 좀 때리라니까?
아, 볼 계속 계속 때리네. 미쳤냐. 계속 때린다니까 진짜로. 아니 내가 트레이스로 딜을 어떻게 이렇게 막았을까 그러면. 진짜.
아, 에코님 볼 좀.
나 이렇게까지 해줬는데도. 잠깐만, 우리 힐러 차결?
응. 어, hi.
아, 목소리 이태준이랑 똑같아서 존나 듣기 싫네 진짜.
아, 이태준 아니었어? 이태준.
살아있었구나 이 악마 같은 년.
오빠 마스터야? 그니까 나 안 만나지. 나 번개 그만 찍고 고개 돌리는.
아, 또 누구한테 버스를 받은 거야 진짜.
아, 맛있더라. 소개시켜줘?
누군데? 나 좀 소개시켜줘봐. 아니, 목소리가 어쩐지.
맛있더라. 아니 근데 나 그냥 내가 잘해. 좀 봐봐. 씨발 쟤네 힐러랑 비교를 해봐.
아니 내가 잘해.
얼마나 잘해.
아, 내 스타일 봐. 내가 잘하고 있어 지금.
근데 나도 잘하긴 했어.
지랄하지 마. 4번 죽었어 너.
칭찬 좀 해, 씨발.
아니 일단 제가 오늘 지금 몸 상태가 너무 안 좋아가지고 제가 볼 때는 다음에 다시 합시다.
지금 안 좋은 몸 상태로 저한테 오신 거예요?
아니 이게 하다 보니까 지금 더 안 좋아졌어 지금.
좋을 때 와요, 좋을 때.
이거 진짜 안 되겠네. 다시 찾아올게요.
좋을 때 와. 네.
건승하세요.
아이요.
아, 메인들 씨발 내가 해야 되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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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아, 내가
손절 내가 먼저 했어야 되는데.
나 열심히 했거든? 왜 내가 차였지? 내가 왜 손절 나 왜?
야, 머리 왜 이렇게 잘 맞춰? 뭐야? 나 이거 잘 안 맞던데 해보니까. 아, 마스터 1이에요 이분?
님 다시 오셨구만요.
아, 뭐야, 여성분이야? 잠깐만, 그럼 말이 좀 달라지는데?
근데 내가 그게 아, 벤처 한 번만 더 괴롭혀줬으면 좋겠는데.
아니 말투가 누나 같은데?
뭐든.
야, 에임이 좋다.
나이스.
어? 비트 이거 맞나? 와! 잠깐만. 살기용으로 쓴 거죠? 야! 잠깐만, 마리오네트. 날 위협하는 여성 딜러가 나타났어?
아니, <laughs> 구경하지 말고 나한테 와봐. <laughs> 왜 나 죽은 다음에 와.
원래 오버워치가 그런 게임이에요. 아, 이거 뭐, 아, 머리를 때렸으면, 아, 진짜 마리오네트.
제발 머리!
아, 이거 나였으면 머리 때렸다. 마리오네트님, 안녕하세요. 혹시 저랑 캐서디 한다이 가능할까요?
안녕하세요. 캐서디 한 달 가능할까요? 그럼 엥?
안녕하세요.
진짜 태준님이셔? 진짜 그 이태준님?
캐서디 맞다이 한번 가시죠. 해드릴라니까.
<laughs> 네, 괜찮으세요?
맞나 이거?
저한테 맞아도?
하이요, 준비되셨나요? 자신 있나 보네요. 다들 그렇게 자신 있어 하다가 저한테 다 맞았거든요. 할만할 것 같아요. 오케이, 알겠어요. 시작할게요. 느껴진다, 느껴져. 그의 향기. 하! 어? 아, 머리. 하! 이게 바로 리머스야. 와! 아, 진짜! 그렇지. 아, 씨! 아, 씨!
그래. 아, 이게 맞아. 고생하셨습니다. 당연한 결과예요. 다음에 듀오예요. <laughs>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제가 진다고요? 말이 안 돼요. 위도우요? 위도우도 내가 이길 것 같은데? 근데 오늘의 승자는 제가 맞아요. 잠깐만. 도우요? 도우는 자신 있어요?
배우고 싶어서요.
배우고 싶어. 아, 일부러 막 억지로 막 배우고 싶다고 해가지고 위도우로 막 어떻게든 좀 상황을 좀 좋게 만들려고 하는 것 같은데, 이분 most가 뭔데요? 위도우 캐서디? 오케이, 그럼 위도우도 그러면 한번 하죠. 다음 기회에. 아, 뭘 양민 같아요. 난 이겼어요. 아, 이겼잖아요. 이겼는데 뭐요? 저 캐서디 얘기했던 거예요. 저 위도우도 무조건 이겨요. 그치만 오늘 하루에 단번에 끝내고 싶지 않아요. 저는 다른 날의 기회를 드리고 싶어요. 저 승자예요. 이분은 이제 도전자고 이분 저보다 못해요. 캐서디 1대1은 뭐 인게임에서는 뭐 딜량 조금 더 잘 박을 수는 있어. 종이 한 장 차이라니까? 내가 좀만 더 집중하면 내가 더 잘한다니까? 맞다니까?